우촌티비 천백삼십팔 회 육이오와 이승만 대통령 사십칠 회 제삼 부 서울수복과 대통령의 북진통일 행보 가운데 무기가 없으면 낫이라도 들겠다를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무기가 없으면 낫이라도 들겠다. 십이월 사일 대통령이 경무대에서 기자단과 정례회견을 했다. 영국의 애틀리 수상이 유럽 제일주의를 주장하고 있는데 이번 미국 방문에 대한 외교적 전망 및 한국에 미치는 영향을 묻는 질문에 대통령은 아래와 같이 답변했다. 세계 어느 나라든지 자기 나라의 안전을 먼저 염려하고 있다. 지금 동서양을 막론하고 여러 나라가 미국의 원조를 필요로 하며 더 많은 원조를 받고자 애쓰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할 때 제이 차 세계대전의 맹방인 영국으로서는 미국에 더 강한 영향력을 미치려고 할 것이며 미국은 아시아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정당한 판단을 내릴 것으로 믿는다. 국민들이 사기를 앙양하는데 일대 국민운동을 전개할 의사가 없느냐는 물음에 대통령은 국민회나 청년단체 같은 민간인이 주도하는 애국단체에서 스스로 나서주기를 바란다고 대답했다. 국민운동은 민이 주도하는 자연발생적인 글이어야지 진정한 효력과 지속적으로 유지된다고 대통령은 믿고 있다. 유엔군과 우리 국군의 보도에 따르면 지금 형편이 심각하긴 하나 위급한 정도는 아닐 것으로 여겨진다. 유엔 당국이 한국에 와 있는 유엔군의 생명을 중공에 그냥 살육당하도록 놓아두지는 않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대통령이 말했다. 정부 측과 유엔 한국위원단과의 협의 내용에 관한 질문에 대통령은 유엔 한의 측이 우리 정부 측의 의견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서 우리 실정의 제반 조건을 고려하여 작성한 제안서를 제출했다고 대답했다. 유엔 한의를 통해 무기를 요청할 의사를 묻는 질문에 대통령은 유엔 한국위원회의 일행으로서 우리를 돕고자 온 분들은 누구보다도 우리의 무기 부족 현실을 잘 안다고 대답했다. 우리가 지금 공산당하고 싸우다 죽거나 공산당하고 협력하다 죽거나 죽는 것은 마찬가지다. 하지만 공산당과 협력하는 것은 우리 민족에 대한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믿는다. 따라서 남녀노소 모든 국민이 합심단결하여 무기가 없으면 낫이라도 들고 최후까지 공산당과 싸워야만 우리나라의 독립과 자유가 보장될 것이라고 대통령은 힘주어 말했다. 주미대사의 후임은 어떻게 되었으며 장면 총리는 언제 귀국할 것인가를 캐묻는 질문에 대통령은 주미대사 후임은 곧 임명될 것이며 장면 총리도 머지않아 귀국하겠다는 서신이 왔었다고 대답했다. 대통령은 주미대사 후임 결정에 미국의 관여를 일절 배제하고 있으며 특히 장면 총리가 이토록 힘든 국난에 처하여 이유 없이 귀국을 지연하고 있는 데 대해 여러모로 걱정하고 있다. 십이월 오일 대통령은 긴급 명령으로 현물 세례를 받게 하여 하루라도 빨리 시행하도록 시달했다. 그리고 담화를 발표했다. 정부가 지세를 현물 세제로 채택한 데 대해 농민 여러분들이 받을 수고와 희생을 생각하면 송구하기 그지없으나 전쟁을 수행함에 있어 국민의 희생 없이 승리를 얻기는 힘든 법입니다. 우리는 정리를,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가기 위해 남북 통일을 완수하기 위해서 먹고 입고 쓰는 것도 마음대로 못하며 희생과 봉사정신으로 전 국민이 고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실정을 잘 아는 농민 여러분의 후의와 지원에 힘입어 전쟁에 이기고 민생을 구제하며 모든 우리나라의 공장과 산업시설을 재건하여 나라를 부흥시킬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일수록 각자 자기의 책임을 다하여야 하며 누구나 회피하지 말고 앞장서서 내 나라와 내 민족을 돕는 일에 적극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